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주일 최고의 날. 돌아온 자가 해야 할 것은 이사야 이십칠 장. 어제는 오후에 남편과 함께 근처 쇼핑몰에 갔다. 근처라 함은 흐흐 약 사십 분이 걸리는 거리다. 남편은 차 타이어를 바꾸러 간다고 나를 쇼핑몰 앞에 내려주었다. 나는 쇼핑몰에 가는 길인데다 마침 어제는 토요일이기도 했으니 전도용 마스크를 잔뜩 들고 나갔다. 쇼핑몰을 돌면서 전도 마스크를 나눠주는데 아, 이 누구? 어느 선교사들 부부를 만났다. 내가 전도하는 것을 보았는지 아, 전도하고 계시는군요. 이렇게 말하면서 옆에 사모님이 참 대단하세요. 이렇게 칭찬해 주었는데 내가 그 칭찬을 감사히 받지 못하고 대단하긴 이게 뭐가 대단해요. 이렇게 대답을 한 것이다. 헤어지고 난 다음 생각하니 아이코나 전도한다고 칭찬해 준 건데 우짜 말을 그렇게 답했는고 칭찬한 사람 민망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집에 오는 길에 문자를 드렸다. 칭찬한 것을 감사로 받지 못한 미성숙함에 대한 사과였는데 그 사모님이 안 그래도 아침에 내가 생각나서 나한테 문득 기도를 받으러 가고 싶었는데 시간이 안, 되, 안 되겠구나 싶어서 포기했다는 것이다. 그런데 쇼핑몰에서 나를 만나서 너무 반가웠다는 것이다. 나는 그 말을 들으니 아, 이 사모님이 기도가 필요하구나 생각이 들어 얼른 음성 메시지로 사모님에게 기도를 남겨드렸다. 그랬더니 답이 왔다. 딱 들어야 할 말을 들려주어서 고맙다는 말. 나는 어제 그 일을 통해서 아, 주님은 우리의 실수나 우리의 부족했던 어떠함을 통해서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인도를 해주시는구나 라는 것. 내가 잘못했다는 생각이 안 들었다라면 나는 그 사모님에게 문자를 했을 이유가 딱히 없었을 것이고 문자를 했으니 사모님이 당신의 아침 마음을 이야기해 주실 수 있었고 그랬기에 나는 기도를 해드릴 수 있었고 그랬기에 사모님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되었고 세상 일 정말 아무것도 우연이 없구나 그런 생각을 했다. 토요일은 오후 늦게까지 우리 집 앞 마당에서 토요 어린이 잔치를 하는데 어제는 내가 일부러 아이들이 놀고 있는 곳까지 내려갔다. 가르치는 선생님들에게도 내가 이렇게 한 번씩 나타나면 흐흐흐 힘과 용기가 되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아이들이 집에 가기 바로 전이라 식사 후 디저트를 먹는데 세상에 웬 파리가 이렇게도 많은지. 요즘 파리가 이렇게 나오는 때라고 어느 선생님이 말해주었다. 해는 너무 뜨거워서 아이들이 햇살을 피하느라 눈을 찡그린 모습들이 보였다. 음, 암만 해도 이 마당을 덮을 지붕을 만들어 줘야겠구나 생각을 했다. 아이들 신발을 보니 새 신발은 단 하나도 없었다. 지난 크리스마스 때에도 신발을 선물했는데 다음 달에 크리스마스가 있으니 이번에도 아이들 신발을 성탄 선물로 주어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집 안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한 번씩 사역 장소를 돌아보면 이런저런 필요들이 눈에 보여서 감사. 이사야 이십칠 장 십삼 절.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And in that day a great trumpet will sound. Those who were perishing in Assyria and those who were exiled in Egypt will come and worship the Lord on the holy mountain in Jerusalem. 돌아와서 라는 말씀이 마음에 와닿는다. 이사야 선지자의 계속되는 멸망의 메시지가 있지만 역시 계속되는 돌아오는 회복의 메시지가 있음, 함께 있음을 볼 수 있다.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온다고 하지 않는가? 그런데 돌아온 자들이 하는 것이 무엇인가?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예배라는 것이다. 예배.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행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예배인 것이다. 우리가 왜 전도를 할 때 교회 나오세요 라고 할까? 교회를 주일에 가면 주일 예배라고 하고 수요일에 가면 수요 예배라고 한다. 교회에는 예배가 있다는 것이다. 물론 집에서 가족이 예배할 때 가정 예배라는 말을 사용한다. 예배 무엇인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곳이 바로 예배가 아닐까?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면 우리는 거룩해지고 싶어진다. 그리고 우리들은 찬양하고 싶어지고 그리고 우리들은 감사를 하고 싶어진다. 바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증거인 것이다. 예배를 드리고 나면 우리들의 마음이 맑아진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로 더 잘 살아드리고 싶은 다짐을 하게 된다. 찬양을 통해 들은 말씀을 통해 우리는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고 힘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이다. 그것이 예배의 열매들이 아닌가 한다. 물론 신학적으로 예배를 설명할 수 있는 많은 단어도 있을 것이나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만이 우리의 예배의 대상임을 또한 명심해야 할 것이다. 죄인들이 돌아오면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들의 매일의 삶에서도 우리가 돌아와야 하는 자리가 예배의 자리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한 것 같다. 감사가 식어진 시간, 돌아와야 하는 곳이 바로 감사의 예배 자리. 찬양이 식어진 시간, 돌아와야 하는 곳이 바로 찬양의 예배 자리. 기쁨이 식어진 시간, 돌아와야 하는 곳이 바로 기쁨의 예배 자리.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저의 삶에 돌아와야 하는 자리가 어디인가요? 저는 요즘 마음 깊은 기쁨의 자리로 돌아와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주를 기뻐하는 것이 힘이라고 하셨으니 주님을 기뻐하지 않으면 힘이 생기지 않는다는 너무나 당연한 이 신앙의 주소. 마음에 늘 넘치는 평안은 있는데 이전 같은 기쁨은 내가 없구나 그런 생각을 요즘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돌아와야 할 자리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아와서 예배해야 하는 자리, 그 자리에 기쁨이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세 번째로 개척한 교회 키와라 교회에 갑니다. 기쁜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히 만족하다는 신앙 고백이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히 기쁘다는 고백으로 이어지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으면 그래도 기분이 좋고 들으면 들을수록 더욱더 어, 힘이 생기는 사랑한다는 그 고백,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나의 딸아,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아, 오늘은 제가 이 커뮤니케이션 스킬 조금 말하고 싶습니다. 네, 커뮤니케이션 스킬, 이게 대화를 소통, 대화할 때의 스킬, 기술 같은 거라는 거죠. 아, 제가 그 카운셀링, 상담학 교수입니다. 알고 계신가요? 교수였습니다. 예, 상담학 가르칠 때 이 소통, 어, 그 다음에 대화, 대화의 방법, 또 대화의 기술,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이제 그런 거 이제 가르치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묵상에 썼다시피, 아, 제가 한 그 커뮤니케이션 스킬 아주 나쁜 거였어요. 이게 누가 칭찬을 할 때 우리가 또 예수님 잘 믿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뭐가 있냐면, 이 뭐 이렇게 잘했다고 칭찬하면은 금방 하는 말이, 아, 내가 한 거 아니에요. 주께 영광, 주께 영광. <laughs> 이렇게 말할 때 우리 뭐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그대도 어 나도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는데요. 물론 주께 영광이 맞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더라도 잘했을 때 주께 영광이 맞는데, 그러나 칭찬해 준 사람에게는 우리가 감사합니다. 칭찬 감사하니까 감사하고 말하고 주님께서 도와주셨지요. 이렇게 말하면 훨씬 낫죠. 감사한 말 싹 빼고 난 다음에 아, 주께서 했습니다. 주께 영광. 하나님께만 영광. 맞는 말이라니까요. 왜 근데 맞는 말인데 왜 우리는 불편할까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 커뮤니케이션에 나름 저희들이 배워야 되는 그 매너 같은 거는 있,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묵상에 오늘 쓴 것은 제가 참 잘못된 매너를 그대로 어, 했기 때문에 좋은 example이 되었습니다. 근데 어, 저 같은 경우는 모든 근데 또, 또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을 상대편을 이해하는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그렇게 말, 말을 이렇게 툭 던지듯이 나왔을 때는 아마 다른 생각이 좀 있었던 건 아닌가도 어, 배려가 깊게 생각한다면 좀 이렇게 생각의 길을 길게 해서 어, 실수한 사람 편에서 어, 생각해 준다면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하기까지는 뭐 다른 생각이 있었겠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무슨 생각이 있었냐면 어, 제가 설교를 해야 되는 사람인데 말이죠. 요즘은 설교 사실 안 하고요. 뭐 그냥 하여튼 간에 하는 건 많죠. 하는 건 많은데 제가 딱 원하는 건 사실 아니고요. 아니 또 하나님이 하라니까 하긴 하는 건데 하여튼 그래서 전도를 하면서 전도하는 그 차원이 막 하는 사람들한테 막 영혼들이 막 불쌍해서가 아니라 아유 내가 이거 맞아 안 하면 뭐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안 하면 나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선교사 맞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전도실을 전도 그, 그 뭔가 마스크 돌리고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선교사님들을 만난 거죠. 그러니까 나랑 또 친하신 분들이고 내가 뭐 그냥 잘 모르는 분이 아니라 굉장히 친하신 분들이어서 어, 아, 아니다. 두 분은 잘 모르는 분이었고 두 분은 아주 친하신 분이었는데, 예, 그러니까 뭐랄까 투정하는 투, 어, 투정하는 그런 것처럼 아 이게 무슨 대단한 거예요. 한마디로 이, 음? 선교사가 뭐 마스크 들고 전도하는 게 이게 뭐 대단한 건가 뭐 그런 생각을 했겠죠. 내 스스로 자책하는 마음으로. 하여튼 그런 하여튼 그건 이제 내 사정 내 사정이고 어, 이럴 때 에, 그래도 제가 생각해 보니까 잘못했더라고요. 얼마나 그분이 한편 민망할 수 있잖아, 그죠? 아니 칭찬해 주는데 아, 너, 우리가 그러니까는 다르게 생각한다면 우리가 어디 이제 머리를 여자들 머리 바꿨어요. 어 집사님 머리 정말 예뻐. 그때 예쁘게 뭐가 예뻐? 나 기분 되게 나쁜데 잘못 잘랐지 뭐야. 이렇게 말할 때 예쁘다고 말한 사람 얼마나 또 미안하겠어. 뭐야 민망스럽겠어. 그죠? 그래서 아 우리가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할 때 우리가 어떠한 말을 어떻게 하는가 참 중요하겠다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저의 그 큐티하고는 조금 뜬금없는 것 같은데, 그죠? 그런데 우리들이 그래서 아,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어, 요즘 제가 좀 이게 기쁨이 좀 사라진 그거는 제가 마땅히 내가 해야 되는 것을 하고 싶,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좀 못하고 있어서 그렇지 않은가 그런 생각 때문에 있, 있는데 하여튼 우리가 돌아오는 모든 사람들, 저 같은 경우는 기쁨의 자리로 돌아와야 되고 하여튼 돌아와야 되는 모든 사람들이 해야 되는 공통적인 것은 예배라는 것이죠. 예배, 예배, 예배. 하나님의 임재함을 경험하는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각하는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는 행동으로 이어지는 예배, 예배, 예배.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우리 참된 예배. 어, 마침 오늘 또 주일이네. 그죠? 참된 예배를 드리는 오늘 하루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저도 노력하고 사랑하는 그대도 노력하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